할렐루야. 아, 이제는 서구 기독교 연합회 회장으로 일하시는 이만용 목사님께서 오셔서 정말로 회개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돌아보고 우리가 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인천 기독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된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의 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바르게 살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련을 주시는 것을 저는 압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고쳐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이 민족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판검사가 천오백 명이 북한의 장학금을 받고 판검사가 된 사람들이에요. 지금 그 사람들이 지금 재판을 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지금 탄핵으로 몰고 가고 있다는 사실 아시죠? 여러분, 사람이 그렇게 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 인천 제일교회에서 인천 조찬 기도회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 많은 목사님들이 함께 참여했고, 이제 시장은, 시장은 지금 해외에 있어서 영상으로 메시지를 보냈지만은 국회의원들 그리고 함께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천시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천에 있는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기도하는 우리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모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의 복음이 들어온 지 벌써 백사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백사십 년이 긴 것 같지만은요, 아주 짧은 시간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 백사십 년 동안 복을 받았어요. 그때 우리나라는 정말로 초가집밖에 없었어요. 먹을 것이 없었어요. 다 굶어 죽어가는 그런 나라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나라 사랑하셔서 선교사님들을 보내주셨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이렇게 세계 육 위의 경제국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거꾸로 다시 돌리려고 그래요. 저 이재명을 비롯해서 저 공산주의 주장하는 그 민주당 국회의원들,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또 따라가고 있어요. 미친 뭐 같은 것들이죠. 정말, 예? 정말 뭐 목사가 욕을 할 수도 없고 진짜 저는 화가 납니다. 열불이 납니다. 예, 그런데 기도해야죠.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는데 이 시간 여러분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되는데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정말로 사랑하시는데요. 얼마나 사랑하시냐 하면은요, 천구백칠 년도에 우리나라 평양 장대현교회에서 민족 대부흥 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때 하디 선교사가 자기의 죄를 고백할 때에 그 자리에 있던 참석한 모든 그 집회에 참석한 분들이 같이 회개하고 목사님들이 회개하고 그리고 전국적으로 회개운동을 일으켰더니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부흥시켜 주셨고 이 나라에 이렇게 정말 세계에서 가장 기독교가 가장 빨리 성장할 수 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급성장하는 하나님이 기적을 이룬 대한민국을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제 회복돼야 돼요. 다시 일어나야 돼요. 다시 우리는 시작해야 돼요. 저 이재명, 저 민주당 저것들을 다 밟아 짓이겨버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는데요. 이 시간에는 다른 거 하지 마세요. 우리의 죄를 회개합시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 내 죄를 회개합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예수 믿어도 하나님 형식적으로 예수 믿었고 억지로 예수 믿었고 기도도 형식적으로 해왔어요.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 내가 살아야 돼요. 지금 나라가 살지 못하면 교회도 살 수 없어요. 하나님 회개합니다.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서 이 시간 하나님 주여 세 번 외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복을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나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고 아버지 하나님 헌신하지 못했고 나라를 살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의 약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죄악 가운데 지금까지 행한 것 때문에 우리 주님 하시는 믿사오니 하나님, 하나님이여 이 나라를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회개 운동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회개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나라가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이라는 사탄의 도구로 교회가 억압됐고 침체되었고 전 세계 어디에도 유례가 없는 다수당의 폭정으로 인하여서 대통령이 탄핵 위기에 처하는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씨앗이 뿌려진 지 백사십 년이 되었사오니 하나님, 그동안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이천 년 교회사에 유례없는 놀라운 교회의 부흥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는데, 하나님 이제 우리 한국교회가 영적 지도력을 상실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난날의 부흥의 불길을 꺼뜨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천구백삼 년 온산에서 하디 선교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부흥의 불길을 일으켜 주셨고, 천구백칠 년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렸던 평양 장대현 교회에 불을 붙여주셨고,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신 그 놀라운 부흥, 부흥 가운데 교회 지도자들이 회개하며 눈물로 회개했고, 전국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가 돼서 이 나라를 세웠습니다. 하나님 이제 다시 하나 되어 이 사회에 분열되고 갈라진 것을 회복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 복음으로 평화 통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한국교회에 강력한 회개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부흥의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영적 대각성 운동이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이 세상의 법보다도 더 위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 권위 있는 법임을 알게 하여 주셔서 신앙의 자유를 지키겠다는 분명한 믿음으로 성경의 가치를 따라 행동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이라면 분명히 거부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부흥과 성장을 이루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